안녕하세요, 김상세입니다. 엘에이 다저스가 지구 라이벌 샌디에이고 파드레스에게 일격을 날렸습니다. 지난 일월 파격적인 트레이드와 영입을 통해서 다르비슈와 스넬을 팀에 합류시키며 엠엘비에서 가장 강한 선발 라인업을 구축한 것으로 평가를 받았습니다. 자연스럽게 다저스가 이번 오프시즌에 뚜렷한 활약이 없다며 샌디에이고와 대조되는 길을 걷고 있다고 비판과 우려를 표했던 야구계였죠. 엘에이 다저스 로버츠 감독은 샌디에이고가 이번 시즌은 다르다며 우승을 노린다는 도전장에 당당한 모습을 보였고 드디어 한 방을 날렸습니다. 금일 다저스는 트레버 바우어를 영입하며 또다시 돈의 힘을 과시했습니다. 바우어는 다저스와 삼 년 일억 이백만 달러에 계약하게 되었죠. 이번 바우어의 계약이 의미 있는 점은 연봉 사천만 달러의 시대를 열었다는 점이죠. 연평균 삼천삼백만 달러 수준의 계약이지만 상세 내용을 본다면 올해 사천만 달러, 내년 사천오백만 달러를 수령하게 되는 바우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즌에는 선수 opt-out 권리가 있어 천칠백만 달러이지만 바우어에게 상당히 유리한 계약을 체결했죠. 이에 다저스는 한 팀에 세 명의 MVP 선수와 세 명의 사이영상 투수를 보유한 사실상 말도 안 되는 스펙을 가진 팀이 되었죠. 클레이튼 커쇼, 무키 베츠, 코디 벨린저가 엠브이피를 수상한 선수로 다저스에 소속되어 있으며 커쇼, 데이비드 프라이스, 바우어가 각각 사이영상을 수상한 선수로서 내년 다저스 마운드에 오를 예정입니다. 데이비드 프라이스는 코로나십구 사태로 시즌 포기를 선언하며 일 년간의 공백기가 존재하지만 기량을 갖추고 이천이십일 시즌을 맞이할 수 있다면 다저스는 커쇼, 바우어, 뷰러, 프라이스, 그리고 더스틴 메이 또는 유리아스로 이어지는 막강한 선발 라인업을 구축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번 바우어 계약에 있어 최종 경쟁이 붙었던 팀은 뉴욕 메츠였습니다.
Without you, yeah. I'm lost without you.
메츠는 총 계약 규모에 있어서는 다저스보다 더 큰 금액인 일억 천만 달러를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바우어가 다저스를 택한 것은 다저스가 바우어를 메이저리그 사상 최고 연봉 수령자로서 이 년을 대우해 주었다는 점입니다. 사실상 마지막 해의 계약이 천칠백만 달러 수준이기에 opt-out 조항을 들고 있는 바우어가 삼 년차 계약 때 다저스에 남을 확률은 상당히 낮아 보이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물론 다저스가 먼저 기존 계약 파기 후 연장 계약을 진행한다면 더 오랫동안 다저스맨이 될 수 있기도 하죠. 바우어의 계약으로 다저스는 사치세를 부담해야 하게 되었습니다.
사치세 상한선인 이억 천만 달러보다 높은 이억 사천만 달러에 육박하는 팀 연봉이 형성되게 되면서 사치세는 부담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형성되어 있는 이억 사천만 달러 수준에서는 다저스가 약 칠백만 달러의 사치세를 부담해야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엘에이 다저스는 드림팀을 이루었고 win now를 실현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이는 듯합니다. 하지만 일부 팬들은 현실적이고 냉정한 반응을 보이고 있죠. 바우어에게 너무 overpay가 되었다는 주장과 함께 차후 계약에 들어가야 하는 코리 시거와 워커 뷸러를 잡지 못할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메이저리그는 사월 백육십육 경기 정상 시즌을 운영할 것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 선수들은 연봉 백 퍼센트를 수령하게 될 것이며 관중들에 의한 수익을 창출하지 못한다면 구단들은 온전히 그 손해를 떠안아야 하는 상황이 있죠. 그럼에도 메이저리그의 겨울은 그리 찬바람이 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준척급 이상의 선수들은 대개 자신의 몸값을 그대로 인정받은 채 코로나십구 감가 없이 계약을 마쳤고 트레버 바우어가 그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드림팀을 구축한 엘에이 다저스의 소식에 대해 전해드렸으며 새로운 소식과 함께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상세였습니다.
저 김상세도 시청하는 무료 스포츠 중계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